이십 분 드라마. 오늘 이 시간에는 장수민님의 만수국을 보내드립니다. 만수국. 여러분은 소중한 이에게 꽃을 선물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누군가를 위한 마음을 꽃에 담아 전달하곤 합니다. 이는 각각의 꽃에 담긴 꽃말을 통해 우리 마음속의 향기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이러한 꽃말로부터 한 편의 드라마가 만들어진다면 어떤 향기의 이야기가 탄생할까요? 지금부터 각양각색의 꽃내음이 느껴지는 이야기의 정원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만수국의 꽃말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꽃인 만수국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아마 많은 분께 만수국이라는 이름은 생소하게 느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만수국의 또 다른 이름, 메리골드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메리골드는 노래 제목이나 책 제목 등에 자주 쓰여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노래와 책 제목에 메리골드라는 만수국의 이름이 자주 사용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만수국이 감동적인 꽃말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수국의 꽃말은 바로 반드시 올 행복인데요. 행복을 확신하는 의미의 꽃말을 가지고 있어 행복과 희망의 메시지를 가진 노래와 책에 자주 쓰인답니다. 더불어 행복과 관련한 만수국의 꽃말로 인해 연인이나 가족들이 서로의 요행을 바라는 의미로 만수국을 주고받기도 하죠. 그렇다면 만수국의 꽃말, 반드시 올 행복은 어떤 향기의 이야기로 쓰이게 될까요? 지금 바로 여러분을 이야기의 정원으로 초대합니다.
총 만 이천 원입니다. 카드 앞쪽에 꽂아주세요. 네, 계산 완료되셨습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다은 씨, 벌써 새벽 여섯 시야. 내가 교대해줄게. 오늘 수고 많았고 이제 얼른 학교 가봐.
아, 벌써 낯이구나. 네, 그럼 저 이제 가볼게요. 점장님 수고하세요. 하, 아홉 시 수업이라 시간이 애매하네. 지금 자취방 가서 자면 절대 못 일어나겠지? 그냥 가서 씻고 바로 나와야겠다.
다은아, 너 이제 들어와?
어, 서연아, 오늘 일찍 일어났네. 나 이번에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 새로 시작했거든. 그래서 매주 월수는 저녁에 나가서 새벽에 들어올 것 같아. 너한테 피해 주지 않도록 조심해서 방 들어올게.
아니야, 나 괜찮으니까 신경 안 써도 돼. 그런데 너 이미 다른 아르바이트 두 개나 하고 있잖아. 거기서 또 하나를 더 하기로 했어? 심지어 야간 아르바이트라고?
음, 너도 내 사정 알잖아. 나 아니면 우리 엄마 병원비 누가 벌겠어. 내 유일한 가족인 우리 엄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전부 해내서 엄마 암 완치할 때까지 치료받을 수 있게 할 거야.
너의 마음은 잘 알지만 난 네가 걱정돼. 너 안 힘들어? 정말 괜찮은 거지?
사실 지금 상황이 좀 버겁게 느껴질 때도 있긴 해. 하지만 언젠간 내게도 꼭 행복이 올 거잖아. 난 그 확신이 있으니까 정말 괜찮아.
다은은 힘든 현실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는 것은 쉽지 않았고 결국 시험을 망칠 위기에 처하고 맙니다.
아, 어쩌지? 늦게까지 아르바이트 하다 보니 수업 시간에 졸다가 필기를 전혀 못 해놨네. 이대로라면 절대 에이 플러스 못 받아.
다은아, 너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 무슨 일 있어?
내가 내일 시험을 보는데 그동안 수업에 집중도 못했고 필기도 안 해서 내일 시험 완전히 망칠 각이야. 아, 나 이번 학기 성적 잘 받아서 꼭 장학금 받아야 하는데 너무 걱정이야.
어떡해. 하긴 너 일하는 것도 바쁘고 힘든데 수업까지 완벽히 듣는 건 너무 무리긴 해. 무슨 수업인데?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면 도와줄게.
이거 나박사 교수님 교양 수업인데 도와줄 수 있어?
어, 마침 내가 저번 학기에 들었던 교양이네. 나 아직 필기해놓은 거 있으니까 보여줄게.
정말? 진짜 고마워. 네 덕분에 살았다.
아니야, 우리 사이에 뭘. 너도 내가 너 상황이었으면 날 도와줬을 거잖아. 안 그래?
맞아, 그랬을 거야. 그래도 고마운 건 고마운 거니까 나중에 장학금 받게 되면 내가 한턱 쏠게.
그래, 알겠어.
다은은 서연의 도움으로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고 결국 장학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다은은 약속한 대로 서연에게 밥을 사주기로 합니다.
서연아, 뭐 먹고 싶어? 떡볶이 어때?
다은아, 나 진짜 밥 안 사줘도 괜찮아. 내가 도움을 준 건 교양 수업 필기 보여준 것뿐이잖아. 네가 장학금을 받는 건 다 너의 노력 덕분인걸.
서연아, 넌 나한테 필기만 보여준 게 아니야. 내가 매일 아르바이트 때문에 밤늦게 나가거나 새벽에 들어왔었잖아. 사실 그때마다 너도 불편했을 텐데 넌 한 번도 불편한 내색을 보이지 않고 늘 날 이해해줬었지. 난 너의 수많은 배려에 꼭 고맙다고 말하고 싶었어.
그래도 네가 어떻게 번 돈인데. 새벽엔 편의점에서 일하고 수업 끝나곤 식당 일, 주말에는 카페에서 일했잖아. 그렇게 잠 못 자면서 번 돈인 걸 내가 아는데 어떻게 얻어먹겠어.
난 정말 괜찮다니까. 장학금도 받았고 이번 달 엄마 병원비도 입금했어. 걱정하지 말고 빨리 말해. 너 더 이러면 나 화낼 거야.
알겠어. 그럼 우리 자주 먹던 떡볶이 시켜 먹자.
오케이, 접수. 그럼 우리가 늘 먹던 대로 시킬게. 어, 떡볶이 왔나 보다. 자, 내가 포장 열어볼게. 짜잔.
와, 너무 맛있겠다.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너랑 이렇게 둘이 마주 앉아 같이 밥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나도 이제 앞으로 우리 엄마 암 완치하고 행복이 찾아오면 자주 같이 먹자.
근데 다은아, 지금 이 순간도 행복하지 않아?
어? 음, 물론 좋지. 근데 내가 바라는 행복은 더 큰 것 같아.
음, 그래, 이해해.
서영과 다은은 함께 밥을 먹으며 그동안 다은이 바빠서 나누지 못했던 여러 이야기들을 나누었답니다. 그렇게 소소하지만 즐겁게 시간을 보내던 와중 다은에게 한 통의 전화가 옵니다.
어, 엄마네? 무슨 일 생겼나?
얼른 받아봐.
여보세요? 응, 엄마. 무슨 일 있어?
어, 우리 딸. 아니, 의사 선생님이 내일 보호자 불러오라고 해서 너 올 수 있나 싶어 전화했어.
어, 응. 나 내일 갈 수 있어. 그런데 왜 오라고 하시지?
그동안 치료한 현재 상태랑 차후 경과에 대해서 알려줄 거래. 너무 걱정하지 말고 와. 별 얘기 안 하실 거야.
응, 알겠어. 근데 엄마, 잘 지내고 있지?
당연하지. 엊그제도 안부 전화했잖아. 엄마 걱정 많이 하지 마. 잘 지내고 있어.
응, 그럴게. 내일 봐.
다음 날 다은은 엄마가 있는 병원으로 향합니다. 엄마의 상태가 호전되길 바라는 간절한 기도를 입 밖으로 중얼거리며 다은은 담당 의사를 마주하게 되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박미연 씨 보호자 맞으시죠?
맞아요. 그런데 무슨 일로 저를 부르신 거죠?
음, 그게 지금 박미연 환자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네? 무슨 이야기인가요?
어머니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원래 위장에만 있던 암이 지금 많이 전이됐어요. 입원하기 전에도 전이가 진행되어 있긴 했지만 지금은 어머님의 몸 안 대부분에서 암세포가 포진되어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동안 항암하고 치료받지 않았나요? 아니, 상식적으로 그럼 전이가 멈춰져야 하는 거잖아요.
항암 치료를 하면 환자 대부분이 몸이 호전되긴 합니다. 그런데 환자분은 항암이 전혀 통하지 않는 정말 특이한 경우인 것 같네요. 이런 말씀 정말 죄송하지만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의사에게 엄마의 죽음을 준비하라는 말을 들은 다은은 충격에 휩싸여 곧바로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곤 다은은 서연 앞에서 절망하죠.
다은아, 병원 잘 다녀왔어? 어머니는 괜찮으시고?
아, 서연아, 우리 엄마 지금 엄청 아프대. 의사 선생님이 나보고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하셨어.
뭐? 그게 사실이야?
나 어쩌지? 나는 행복할 수 없나 봐. 내 인생에 행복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 거야. 나 정말 너무 힘들어. 그동안 늘 힘들었지만 그래도 반드시 행복이 올 거란 믿음으로 다 이겨냈는데 이제 행복이 올 거라는 희망조차 사라졌어.
다은아, 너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절망적일지 가늠조차 안 가. 그런데 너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다은아, 행복은 늘 네 곁에 있었어. 노력으로 받아낸 장학금, 지친 하루 끝에 먹는 맛있는 음식, 열심히 일해서 만들어낸 어머니 병원비. 이 모든 게 다 행복이었지 않을까? 물론 어머니의 케어도 당연히 너무나 큰 행복이었을 거야. 하지만 그 큰 행복만을 바라보다가 네가 놓쳐버린 기쁨들도 있어. 다은아, 넌 몰랐겠지만 넌 늘 행복 속에 있었어. 앞으로도 당연히 행복할 수 있을 거야. 행복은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만들고 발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너무 절망하지 말자. 내가 절망하고 낙심하는 거 어머니가 제일 싫어하시는 거잖아.
그래, 맞아. 네 말을 듣고 깨달았어. 내가 너무 한 곳만 보다가 다 놓친 것 같아. 난 네 말대로 행복이 찾아와 주길 기다리고만 있었어. 다시 되돌아보면 행복이라고 느껴질 순간들이 참 많은데 난 발견하지 못했던 거야. 고마워, 서연아. 나 다시 마음 다잡게 해줘서. 남은 시간 동안 우리 엄마랑 행복을 느끼며 살아가 볼게.
다은은 서연의 조언을 듣고 큰 기적만이 행복이 아니라 일상 속 여러 기쁨도 행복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깨달음을 계기로 다은은 슬픔과 절망에서 빠르게 벗어나 엄마와의 남은 시간을 행복 속에서 보낼 수 있었답니다. 오늘 저희가 들려드린 만수국 이야기 어떠셨나요? 만수국의 꽃말인 반드시 올 행복은 우리에게 꼭 행복해질 거라는 희망을 주죠. 하지만 이 희망은 여러분에게 이미 와 있는 행복을 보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실체 없는 기적과 요행만을 바라다가 정작 일상 속에 나타나는 작은 기쁨들을 놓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행복은 먼 곳에 있기보다 우리 삶 속 가까운 곳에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만수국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꽃 한 송이로 피어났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향긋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십 분 드라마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장수민, 기술 이채은, 진행의 박은지, 이채원, 김도연이었습니다.